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몇몇 명이 되게 우비를 입고 저희가
어,
네.
올라와서 누나가 죽도록 하고 마이크를 넘겼는데 다 따라 부르는 거야. 와, 지금도 다, 저 멈췄어요 이러고.
저도 약간 소름 돋았어요.
죽도록 너만 사랑하는데. 기억나? 2집 때 연습하는데 야, 우리가 진짜 만약에 뜬다면 우리 되게 진짜 미안한 거다 다른 가수들한테. 막 H.O.T나 막 이래도 진짜 열심히 막 각 다 맞추고 저한테 미나 언니랑 같이 듀엣을 하자고. 저 아니라고. 그전에도 애들이랑 사이가 얼마나 나빴는데 또 나빠지려고.
막 식당도 해보고 감자전, 막 오징어 볶음, 닭발 막 이런 거 배달하는 건데 붕어빵 장사도 해보고.
잘 안 됐어?
그것도 사기당했어요.
여기요? 네, 여기 세워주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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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조님이라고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요즘에 두 분 한 분씩 근황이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6월 14일 날 발라드 음원 나와서 방송하고 좀 바쁘게 지내다가 간간히 라디오 하면서 행사 조금 하고.
최근에 또 유튜브 시작하셨다고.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아, 좀 나도 해보고 싶다, 해보고 싶다. 이번에 태국 여행을 가족끼리 이제 갔다 왔는데 하고 어제 새벽에 같이 편집하고 뭐 음악 따고 나중에는 이제 뭐 1000명 넘으면 라이브 노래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공연 같은 거 들어오면 이런 거 하고 뭐 다른 것도 막 해보고 했는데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음, 많지 않아요?
그렇죠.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더 많이 나와야 되나 봐, 방송에.
맞아.
그러니까 아마도 많이들 모를 거예요. 그리고 또 객원 형식도 있었고, 예, 그러니까.
되게 많아요. 저희 1집 그러니까 원년 멤버가 더원 오빠랑 저랑 이구 오빠라는 래퍼 오빠 이렇게 해서 셋, 이게 1집 멤버.
네네네.
2집 때
아니지, 1집에서 또 두 명 더 들어오잖아. 인수 형이랑 <laughs> 막 되게 많아요.
그러네.
멤버 얘기하자 보면
또 강지연이란 언니가 있어요. 그 이구 오빠랑 <laughs> 더원 오빠랑 저랑 셋이 하면서 비주얼이 좀 약하니까 언니를 하나 더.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1집이 정리가 되고 2집 때는 저 있고 얘가 먼저 제이슨이 먼저 들어오고 재구가 그 다음에 들어오고 루루가 마지막에 들어왔어요.
재구 형 들어오고 그다음에 루루 들어오고
그렇게 해갖고 이제 성숙으로 나갔어요. 성숙으로 타이틀곡으로 나가서 그때 이제
성숙으로 나왔죠.
2집 때요.
네, 그때 이제 그때 터져서
네, 그게 2집 때.
제가 아는 건 아마 2집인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예.
성숙 그 다음에 이제 섹시한 남자로 더 터져갖고
더원 씨도 스페이스에이 출신이었다는 거를 아 그랬어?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거지 모르죠.
몰라. 예.
왜냐면
그때는 방송 많이 못하고 나이트에서만 많이 나오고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섹시한 남자까지 끝나고요.
라고 아 네, 네, 네.
네. 이 아이가 갑자기 뛰쳐나가세요.
<laughs>
<laughs> 갑자기 얘기하면 안 되지.
얘기해. 어차피 편하게.
갑자기
아니 뭐
근데 뭐
매니저님한테 욕하더니 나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나 갑자기
그건
지금 화해했어요.
나갔어요.
화해했어.
얼마 전에 만났지. 그치? 저도 얘가 나가고 좀 있다가 이제 저도 나왔어요.
저는 딱 스페이스에이 하면은 두 분이 계셨을 때가 딱 되게 가장 유명한 잘 되고 있었는데 왜 30대 이렇게?
싸가지가 없었죠, 저는. 진짜로 진짜 그냥 편하게 말, 이거 뭐 편집해 주셔야 되는데 진짜 싸가지가 진짜 없었어요, 제가.
아까도 워낙에 스페이스에이는 여자들이 좀 부각이 좀 됐잖아요.
그게 너무 너무 싫었어요, 진짜.
아,
제가 그땐 어려웠는데 솔직히 나이도 좀 속여가지고 같이 활동을 했단 말이에요. 너무 어려가지고.
네네.
그때는 인터넷이 활성화 안 됐으니까
그때는 맞아요.
그쵸, 예, 그냥 속여도 지금은 절대 못하죠.
나이 막 다 어리게 속이지만 얘는 <laughs>
그쵸, 그쵸.
근데 뭐 인기도 없고 막 돈도 벌고 하니까 나가면 더 잘 될 줄 알았죠, 솔직히.
음,
또 어디 가서 스페이스에이 저희 잘 나갈 때도 이렇게 돌아다니면 알아보는 사람이 진짜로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남자는.
사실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남자가 두 명인지도 잘 몰라요.
네.
스페이스에이, 야, 그 여자들 남자 하나?
맞아, 맞아.
아니야?
맞아, 맞아.
그 중에 한 명이 너야? 아니면은 저는 오히려 샵 크리스랑
넌 낫다 그래도 재우보다.
아,
조금,
아, 맞아.
맞아.
예, 같이.
또 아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코요태도 그렇고 샵도 그렇고
여성 멤버들이
맞아요.
여자 멤버들이 좀 약간 좀 부각되는.
안유진 씨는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2000년 3월까지 이제 하고 제이슨 먼저 나가고 제가 이제 나가고 그러고서 이제 그 안유진이라는 친구는 저희 회사에서 솔로 준비를 혼자 하고 있던 친구예요.
네,
제가 이제 빠지니까 그 친구를 빨리 대체해서 이제 녹음 중이었으니까 그 친구 바로 들어와서
이게 네.
어게인이라는 노래 있어요. 그게 안유진 씨가 부른 노래인데,
부른 노래인데 저랑은
같이 활동 안 하신 거고.
아, 저도 안 했죠.
예,
근데 왜 그렇게까지 멤버들이 유독 그게 많았을까요? 아니, 다 같이 그만두든지 보통은 뭐
사이가 안 좋아요. <laughs> 다 그러니까 저는 저 나름대로 그땐 제가 노래를 다 했으니까 나 때문에 다 됐다는 아니지만 내가 많이 이제 차지를 한다, 중요하다.
중요해.
이 아이도 중요해, <laughs> 자기도 중요해, 다 중요해.
맞아요. 진짜 혼성그룹 사이 좋은 팀 별로 없는, 아예 없을걸요?
그래서
이게 좀 정돈해가지고 좀 정돈 사업이라고 할까?
나는 그래도 다 멤버긴 한데 녹음한 사람만 멤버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어 사실.
아,
그러니까 자기가 노래한 사람은 멤버로 인정.
노래?
예, 노래나 랩이나
아니, 녹음.
녹음,
녹음을 한 사람은 다 인정.
녹음, 녹음.
앨범에 목소리가 들어간 사람.
근데 그냥 목소리 안 들어간 사람은 사실 노인정. <laughs> 아니야?
그치.
스페이스에이 활동을 이제 끝나고 탈퇴를 하고 나서 네,
저는 그때 동덕여대 실용음악과 1학년 학교를 다시 다녔어요, 열심히. 그러면서 이제 속으로는 난 언젠가 <laughs> 그때도 이제 머리 이마해졌으니까 다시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좀 쉽게 데뷔를 해서 너무 쉽게 확 되니까 기억나? 2집 때 연습하는데 야, 우리가 진짜 만약에 뜬다면 우리 되게 진짜 미안한 거다 다른 가수들한테. 막 H.O.T나 막 이래도 진짜 열심히 막 각 다 맞추고. 2004년에 이제 졸업을 했는데 그 사이에 한 2번 정도 음반 준비를 하다가 잘 안 됐어요. 주영훈, 영훈이 오빠 만나갖고 그때는 영훈이 오빠가 최고였거든요. 영훈이 오빠를 만나기로 그 다음날 오빠 어디서 어디서 만나요 이랬는데 앨범에 대한 계획을 딱 하기로 했는데 사건이 터졌어요. <laughs> PD 사건이라고 기억하세요? 뭐라 그래야 되지?
저 로비?
로비 받은 것들이 터졌어요.
로비라기보다
그게 크게 터졌었어.
그 엄청 크게 터져갖고 웬만한
피디 막 잡혀 들어가고
맞아, 맞아.
기획사들의 다 도피하시거나 다 잡혀들어가지고 저 그 다음날 영훈이 오빠 만나갖고 앨범 이거 어떻게 하고 곡 뭐 이런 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빠 어떻게 해요? <laughs> 그랬더니 야 어떻게 하냐. 신철 오빠가 있었어요. 철이 오빠가 그때 미나 언니를 데리고 있었는데 저한테 미나 언니랑 같이 듀엣을 하자고. 저 아니라고. 그전에도 애들이랑 사이가 얼마나 나빴는데 또 나빠지려고.
그때 나오셔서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나온다고 죽을래
네, 나와가지고 처음에 저도 기획사 들어가서 연습을 했는데 또 혼성을 네, 못 하겠더라고요.
하라는 거예요.
또 혼성에서 나와가지고 하겠다고 나왔는데 또 혼성을 할 수는 없어가지고 저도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노는 거 좋아해서 철 안 들고 계속 방황하다가 뭐 이것저것 많이 해봤어요. 막 식당도 해보고 감자전, 막 오징어 볶음, 닭발 막 이런 거 배달하는 건데 안 되는 거예요. 진짜 17시간씩 일했어요. 장사를. 새벽 시장, 그러니까 7시에 출근을 해서 저녁 장사 준비하고 2시 반에 배달하고 또 3시에 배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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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다가 잘 안 됐어요.
와, 하루에.
나중에 붕어빵 장사도 해보고.
잘 안 됐어?
그것도 사기당했어요. <laughs> 보통 서민들이 할 수 있는 리어커 장사잖아요. 돈은 얼마 안 들어가는데 뛰어가는 게 되게 많아요.
아, 그 아저씨들이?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슈가맨 나간 것 같아요.
가장 좀 인기가 많았을 시절을 좀 떠올려 보면
이제 행사 쭉 이렇게 돌면서 오잖아요. 어느 지방에 약간 작은 호텔이었는데 커팅식 한다고 탁재훈 재훈이 오빠가 와서 커팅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기억나.
노래하는 것도 아닌데 이거 한다고 페이 주세요를 할 수 없잖아요.
가는 길에.
그래서 아, 예, 예, 이렇게 아, 뭐야, 막 이랬는데 딱 가서 커팅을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인사하고 저희 갈게요 하고 이제 딱 와서 출발 딱 하는데 재훈이 오빠 차가 우리 차 밴을 딱 막더니 들어오시는 거예요, 차에. 그러면서 봉투를 딱 주시면서 가면서 밥이나 먹고 딱 열었는데 200만 원. 그때 200만 원 적지 않아요.
쿨하게.
이거 한 번 하는데. <laughs> 또 난 속으로 아, 우리 좀 된다. <laughs> 왜 너 구찌 매장 앞에서 딱 밴 세워놓고 그냥 때.
잠깐만 이렇게 뭐 인기가요나 이런 데 갈 때 재구 형이랑 둘이 쇼핑을 가요. 리허설, 그러니까 의상보다 리허설이 더 중요한 거야 우리한테는.
그치.
리허설 때 옷을 좀 약간 이쁘게 입고 가수들이 다 보고 있거든요. 리허설 때.
지금
야.
어차피 내일이면 또 100만 원, 200만 원 버니까.
근데 그 100만 원, 200만 원 지금으로 치면 뭐 몇백만 원.
엄청 그렇죠. 그때 당시 혼성 그룹 중에 돈 버는 그룹 우리밖에 없어요. 안 부러웠죠.
행사는 제일.
저희만 1위를 못했는데
걔네 다 1위 해도
아, 맞다.
다
그것도.
하나도 부럽지 않았어요.
샵이랑 코요태는 다 1위 했는데 근데 걔네 친구들은 우리를 부러워했죠 오히려.
아, 맞아, 맞아, 맞아. 대한 추억? 팬들에 대한 고마움? 이런 거.
무슨 콘서트가 있었어요 울산에서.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몇만 명이 되게 우비를 입고
어.
네.
저희가 올라와서 누나가 죽도록 하고 마이크를 넘겼는데 다 따라 부르는 거예요. 와, 지금도 다, 저 멈췄어요 이러고.
저도 약간 소름 돋았어요.
와, 뭐 춤을 못 추겠더라고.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그게 슈가맨 방송 끝나고 첫 행사였지.
끝나고 첫 행사. 와, 지금도 아직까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닭살 돋았던 공연은
그래갖고 진짜.
아니 근데 죽도록 이거 나온 다음에는 저도 따라 부를 수 있으니까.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죽도록 너만 사랑하는데 왜 날 믿지 못하니? 나는 죽을 때까지 너 하나뿐이야. 아니야, 나 죽는다 해도 너뿐이야. 그러니 제발 마음 열어 나를 믿으며 사랑해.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좀 낮았다. 그지? 왜?
난 이렇게 끝까지 할 줄 몰랐어.
저도 사실 저도.
<laughs>
저희 앞으로 저도 솔로 음원으로 그리고 제이슨은 같이 공연으로 여러분들 같이 많이 찾아뵙고 싶어요. 그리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항상 기억해 주시고 항상 사랑해 주세요. 그래?
너무 길게 해가지고 <laughs> 아, 내가 할 말까지 다 해버려가지고.
<laughs>